제가 이제 둘째 아이가 이제 3학년을 올라가면서 우등생 이제 3월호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3월호부터 정확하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교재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3월 달은 이제 학기 시작하는 3월이기 때문에 다른 때는 좀 실제 교재가 좀 적게 나오는 편인데 지금 이제 3월호기 때문에 저희도 보면 이제 뭐든 시작할 때 새학기 때 추가로 뭘 다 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좀 보기에 조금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한 학기 때 친절한 용어집이라고 해서 이제 용어에 관련된 건데, 저 솔직히 작년에 과연 이걸 애가 볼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안 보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둘째가 한글이 이제 조금 눈에 들어오면서 읽기가 조금 제법 부담스럽지 않다라고 느껴서 그런 건지 이제 뭐 구조, 직업, 환경, 뭐 갯배 이런 거는 한 번씩은 쭉 훑어보긴 하는데 저희도 그러잖아요. 이런 용어집이 눈에 익지 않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내용 자체가 조금 재미있는 내용이 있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용어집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감흥은 없는 편이긴 합니다. 좀 재미도 없고. 그리고 요거 복습평가에서 지금 현재 복습평가 모의고사 5회 수록이 되어 있는 복습평가가 있어요. 근데 요거 5회분을 금방 쪽딱 풀긴 했었어요. 두 과목밖에 없기 때문에 국어하고 수학. 이제 3학년 때 학습이 올라가기 전에 이제 방학 전에 이제 방학 때 2월 달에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해라 라는 취지로 아마 복습평가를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여기 보면 맨 앞에 핵심 정리가 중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3월호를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라고 하면 실제 2월 달에 이 호수를 다 같이 받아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뭐 이렇게 중간에 돼 있는데 내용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기 지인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쉬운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고, 1년 동안 6학, 그러니까 지금 6학년 올라가는 저희 큰아들 같은 경우도 학습을 하면서 상당히 조금 쉬운 부분에 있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6학년인 아들은 공부를 하지 않고 둘째만 조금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둘째 친구만 지금 공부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의 다 맞는 수준의 문제죠. 이 정도로 많이 좀 기초적인 부분 좀 탄탄하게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학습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 아이가 중급 단계에서 상위 단계 사이를 오가는 정도 수준이다라고 하면 아마 우등생 학습이 조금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평소 때 이제 4월 달에 오게 되면 이렇게 4월 후 해가지고 국어, 사회, 과학 이렇게 문제가 핵심 부분의 문제집, 핵심 과목 문제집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 학교에서 배울 내용을 미리 한번 공부를 하기 때문에 우등생 학습이 습관 잡기도 되게 괜찮기도 하지만 가격 대비 상당히 만족인 문제집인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새학기 시작할 때 기초 연산 문제지가 나오는데 연산이 되게 중요한데 정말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진짜로 정말 연산이 이런 식으로 학습이 돼 있어요. 좀 재미가 없이. <laughs> 하지만 아이들이 매일 이만큼씩 매달 요만큼씩 푸는 건 아니니까 이제 한 학기 하나 정도, 그러면 1년 동안 이게 두 개 문제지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단원평가도 학기별로 한 번씩 과목별 단원평가 2회 제공이라고 해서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이제 네 과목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단원평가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제가 멋모르고 문제집이 왔으니까 무조건 다 풀렸는데 실제 공부를 배우고 나서 학습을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서 요거는 여름방학쯤 들어갈 때쯤 어느 정도 학습이 진행되고 나서 한번 풀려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문제수가 적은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수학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 책 이렇게 항상 매달 이제 받아볼 수 있는데 국어, 사회, 과학, 수학은 따로 조금 더 양이 많이 진행이 된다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에 조금 중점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진행을 조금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풀어본 문제도 보면 저희 아들은 모든 아이들이 그렇겠죠. 몰라서 푸는 것보다는 실수를 하고 너무 건덩건덩 풀다 보니까 틀리게 되는, 그리고 문제를 읽지 않아서 틀리고, 심지어는 문제 여기 다 풀어놨는데 여기다 적지 않아서 틀리고, 아마 그러는 아이들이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가 상당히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친구들은 문제를 많이 풀 수 있고 혼자서 그런 오류를 좀 잡아주는 연습을 어릴 때부터 좀 해주시면 학년이 올라가면 조금 더 잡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정답과 풀이, 엄마에게 가장 중요한 <laughs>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되게 양이 많은 줄 알았는데 막상 이렇게 받았을 땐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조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습관만 잡히면 요게 한 일주일 안에도 뚝딱 이 두 권 정도 푸는 건 무리가 안 되니까 다음 달에 될 때 되면 요렇게 딱 두 권만 들어오니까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한테 필요한 것을 적재적소하게 이제 단원평가 같은 경우 넣어놓고 나중에 아이가 공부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다음에 한다든가, 그리고 기초연산은 조금 재미가 없으니까 중간에 몇 장씩 이렇게 장수를 세네 장 이렇게 찢어가지고 그것만 주고서 공부를 한다든가 해서 조금 약간 가감해서 관리를 해주면 아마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천재교육이 가격이 상당히 다른 학습지에 비해서 많이 저렴해요. 빨간 펜보다도 많이 저렴하고, 그리고 새학기 때 사고 뭐 학습지 말고도 추가적으로 이제 뭐 과학이나 논술 그런 잡지랑 같이 포함해서 사게 되면 1년에 거의 뭐 빨간 펜 한 1년 동안 한 그 금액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가격 대비 좀 절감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천재교육에서 나온 우등생 학습도 상당히 괜찮은 문제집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난이도는 좀 낮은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 아이 정도나 중간보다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 적합한 학습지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찌됐든 저희 둘째가 1년 동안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